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농촌 집 고쳐주기 자원봉사 다솜재단이 주관하고 나시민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천시 방도연 씨 댁을 어, 수리했는데요. 수리한 부분을 살펴보고 어, 방도연 씨와 잠깐 대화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죠? 지붕 부분에 칼라 강판을 댔습니다. 방도연 씨가 비가 오면은 이 지붕이 뚫어져서 비가 새서 상당히 고생했다고 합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십니까? 이 부분은 비가 새서 너덜너덜한 부분을 안을 덴조를 댔습니다. 깨끗하게 보기가 좋죠. 집수리 공사가 끝나고 자원봉사자들이 집 청소를 깨끗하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못 보러 왔니?
할머니 뵈러 왔지 욕 보러 왔겠습니까, 설마? 할머니 뵈러 왔지 욕 보러 왔겠어, 설마?
자, 그러면 집주인인 방도연 씨를 만나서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응.
제가 묻는 말 대답 좀 해주세요. 대고, 입에 대고.
요거 대고, 뭐라고 말하고.
예, 예. 아니요.
어,
그 지붕 그 뚫어진데 지붕을 다 잇잖아요.
어, 어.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그냥 좋습니까?
좋구만, 얼마나 좋다.
응. 아니, 여기 깨끗하게 됐잖아요.
잘 됐어.
그건 어떻습니까?
모두 좋습니다.
어, 내년에, 어, 뭐 시간 나면은 이상이 있으면 다시 애프터 서비스 해드릴게요.
어, 어. 예, 고맙습니다.
오늘 좀 청소하러 안 왔습니까? 이래 비지에. 자, 잠깐만, 청소하는 사람들.
예. 어.
어,
아니야, 언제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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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나 좀 줘가더라.
예, 젊은 사람들이 청소하는 거 보니 어떻습니까?
어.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잘한다. 집 짓고. 깨끗하게 잘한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자원봉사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뷰 좀 합시다. 자원봉사하는 분. 예, 자원봉사하는 분.
예.
요거 들고요.
예.
자, 오늘 그 집수리한 광경 요 봤죠? 깨끗하죠?
예, 깨끗합니다.
자, 비줄까요? 그죠? 자, 한 번 더.
예, 예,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깨끗하죠? 그죠? 예, 깨끗한데, 어, 보고 소감하고 깨끗한 청소할 때 기분 이야기해 주십시오.
아이고, 여기 오니까 뭐 여기 안에는 깨끗하게 했는데 막 마당에 막 지저분한 오래 묵었는 살림들이 너무 많아서 먼지를 흠뻑 머금고 우리 봉사자들이 청소하는데 아주 아주 고생을 많이 하셔서 미안한 마음도 같이 봉사하면서도 미안한 마음이 드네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 자원봉사자분 모셔보겠습니다.
어, 저요?
자, 집 고친 모습 보니 어떻습니까?
아, 깨끗하게 좋습니다. 예.
청소해보니 기분이 어때요?
뭐 날이 더워서 힘든데 뭐 보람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다음 자원봉사자. 자, 오늘 자원봉사 하러 왔는데 해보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네? 네. 어, 보람, 보람차고 뿌듯해요.
크게요. 그렇습니까? 예. 지금 고등학생이세요?
네,
어, 대학 입시 한참 힘들겠네요.
맞아요.
예, 예, 그 다음. 자, 오늘 그 방도현 씨 댁에 집수리가 끝나고 어, 청소하러 왔는데 그 집수리한 천장의 모습 보니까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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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너무 깨끗해요.
예, 깨끗하고. 자, 비줄까요? 깨끗하죠, 그죠?
네, 엄청 깨끗해요.
예, 기분이 어떻습니까? 청소해 보니까.
어, 더운, 덥지만은 보람차고 완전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자원봉사자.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자, 어, 집수리한 모습 보니 어때요?
예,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서 보기 좋습니다.
아, 그리고 청소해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듭니까?
어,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그 어르신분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뿌듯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
저희는, 저희는 저거 못 가져가.
자, 오늘 자원봉사 나오셨는데 청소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예. 어, 청소해 보니까 지금 날씨가 좀 더워서 좀 힘들긴 한데 저 어르신분들 도와준다는 생각하고 봉사하다 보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 오늘 자원봉사로 나오셨는데요. 혼자 계시는 어르신 집 청소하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되게 더운데 더워서 힘든 만큼 더욱더 보람찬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더 오고 싶습니까?
네.
예, 감사합니다. 누구 한 사람 빠졌는데 누가 빠졌죠? 얘 빠졌구나. 자, 자, 오늘 여기 우리 이제 나시민이 집을 수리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집 청소를 해주러 나왔는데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아, 정말 재밌고 너무 보람찬 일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 이런 기회가 더 있으면 한 번 더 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자원봉사자들 인터뷰 끝났는데요. 자원봉사자들의 모습 한 번 더 비춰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농촌 집 고쳐주기 자원봉사 다솜재단이 주관하고 나시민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천시 방도연씨 댁을 방문해서 어, 집수리를 끝내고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어, 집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나올래요?
감사합니다.